우주, 그 광활한 미지의 세계, 어둠 속에 숨겨진 무수한 별들, 그 너머에는 과연 우리와 같은 생명체가 존재할까? 수많은 과학자들은 지구 너머의 세계, 즉 외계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을 끊임없이 탐구하고 있다. 그들은 끊임없이 쏟아지는 미지의 단서들을 통해 가능성을 엿본다. 먼저 외계 행성의 바다를 상상해보자. 지구의 바다와는 전혀 다른 신비로운 색으로 빛나는 바다. 행성 표면을 덮고 있는 구름의 색깔은 붉을지, 푸를지, 혹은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기묘한 색일지도 모른다. 태양빛은 그 바다를 비추며 황홀한 빛의 향연을 펼칠 것이다. 이러한 행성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체의 정의를 넘어선 존재를 품고 있을지도 모른다. 혹은 다른 형태의 생명체가 존재할지도 모른다. 지금까지 발견된 외계 행성들 중에는 생명체가 살기에 적합한 조건을 갖춘 곳들이 발견되고 있다. 물, 적절한 온도, 그리고 생명 활동에 필요한 다양한 요소들. 이러한 단서들은 우리에게 희망을 던져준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더 기대할 수 있을까? 어쩌면 우리는 언젠가 그들과 마주하게 될지도 모른다. 빛나는 두 개의 태양 아래 낯선 생명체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날을, 그날이 언제가 될까요? 아주 먼 이야기인 듯하지만 아주 가까울 수도 있지 않을까요?